자, 다음 한자는 비석비입니다. 그래, 비석을 세우다 할 때 그 비석이 되겠습니다. 그래, 옆에 낮을 비가 있으니까 소리가 비로 났다 보고, 앞에 돌이 있으니까 아, 돌과 관계되어서 그래, 글 같은 걸 적어 놓은 그런 돌 해서 이제 비석 비 하면 되겠습니다. 비석 비가 들어가는 나무는 뭘까요? 그래, 그대로 비석 하면 되겠습니다. 비석. 또는 무덤 앞에 세워놓은 비석 해서 이제 묘비 하면 되겠습니다. 무덤묘, 그 다음에 비석비. 또는 예전에 이제 그래 수령들이 이제 그 임기를 마치고 떠날 때 골 사람들이 세워줬다는 그래 송덕비 하겠습니다. 그래, 그래, 기릴송 또는 칭송할 송, 그래 송덕비. 자, 그 다음에 또는 어떤 걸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비, 어, 비석 해가지고 이제 기념비 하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래 기록할 기 생각념 해가지고 기념비. 또는 이제 역사 시간에 거기 뭐랄까 병자호란 때 그래 인조 임금님께서 이제 그 뭐 삼전도에서 그래 그 항복을 하고 나서 이제 나중에 청나라가 그래 거기에 비석 한 개 세워라 해서 그래서 이제 그래 삼전도비, 그래 이게 좀 치우고 역사 되겠습니다. 삼전도. 어. 그리고 또 이제 흥선대원군 시절에 뭐 그래 제너럴 셔먼호 사건도 일어나고 뭐 또 뭐 그래 또 뭐랄까 그 음, 그래 병인 양요도 일어나고 또 뭐 오페레타 도굴 사건도 일어나고 또 뭐 신미 양요도 일어나고 그래서 이제 마침내 이제 그 흥선대원군이 이제 전국에 세웠다는 그래 척화비도 있겠습니다. 그래 척화비, 예. 아, 그래 내칠척 또는 물리칠척, 그래 화할화 해가지고 척화비. 그래 이런 데 이제 이렇게 비석비 들어가겠습니다. 또는 그래 구비문학에도 들어간다 합니다. 구비문학. 그래 이렇게 구비문학 해가지고 어 그래 구비문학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말로 된 비석과 같이 오랜 동안 그래 전해 내려오는 그런 어 문학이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그래 마치 말이 그래 비석같이 되면 아주 뭐랄까 오랫도록 이렇게 전해 내려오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구비문학이라 이렇게 했답니다. 어. 자, 그러면은 비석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